자, 김경중 구단과 공가영 아빠, 아빠네. 예. 자, 여기 정공법으로 쓴 거죠. 오호, 여기 왔어요. 최국수 포메이션. 아, 일단 여기 일단 면포부터 제일 수문장 불러드려야 되겠죠. 자, 한 칸 올라서나요? 오호. 이거는 장군을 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상 나가주죠. 자, 여기를 올리느냐? 패턴 일, 패턴 이, 패턴 삼. 여기 나가서 올라올 때 요거 잡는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 네, 요거 가서 요거 잡는 걸로 가네요. 요거 잡는 걸로 가요. 자, 요걸 때리면은 요게 요렇게 빠, 요렇게 빠져서 여기 죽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당기면 요게 죽어요. 그런데 그 대신에 파, 여기로 와서, 자, 여기로 와서 이쪽을 노리면서 가겠다. 네, 김태수님 장기 뜨는 거 한번 가야죠. 아이디, 아이디 기억하죠?
아이디 모르겠어요, 저요.
네? 그 적어놓은 거 없어요? 자, 여기 가는 건 중포고, 자, 여기는 잡아주는 거고, 자, 여기 가서 이제 상이 나가는 거예요. 자, 여기 제낄 수도 있고, 제끼서, 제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제껴서 이 차에 요건 안 되는 거고, 자, 상이 나가야, 이제 막아 나갈 건지, 막아 나가서, 네. 여기를 한번 보냈는데, 여기, 여기 때리면서 여기 있고, 자, 옆구리 이렇게 채웠어요. 음, 음. 자, 차가 여기 쫙 뽑아줘서 올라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차가 갇혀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올라가야죠. 아, 차가 그래도 갇히네. 아, 저는 차 무조건 뽑아 올립니다. 차 뽑아 올려야지. 차를 안 뽑네. 에, 저는 차 무조건 뽑아 올려요. 공격으로 가야지.
아이디 어디서 찾지?
그걸 안 적어 놓으셨구나. 자, 이거는 뭐예요? 상사대 바꿨는데, 자, 포가 일단 뭐 면포니까 안 넘을 수가 없어요. 면포를 넘어와야 되겠죠. 공짜가 아니었어요, 아까부터. 예, 잠깐 보는 게 그 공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 자, 이 포가 여기 넘어오고 여기를 잡으러 가는 거, 이런 것도 있죠. 아니면 먹을 때 먹고 나서의 다음 수가 자, 있느냐.
이 차가 뽑아 올라가서 면의 중앙을 노려야죠. 이 차가. 이 차 여기 왜 한나절 동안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 빨리 갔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아까도 이나 이 차 이걸 뽑아야 된다고. 이게 나 이마에 이거 주름 잡히네, 이거. 아, 내가 이마에 주름 잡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여기를 한번 달려가야 되나요? 여기를 한번 달려갈 수도 있고, 여기를 달려갈 수도 있다. 자, 여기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장군 나오는 거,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 관전자가 좀 있나요? 저밖에 관전자가 없네요. 아, 아쉽군요. 자, 요거 때리면 어떡하죠? 요거 때리면 먹을 때 이거 터지잖아. 요거 땅 때리고 가야지. 숨도 쉬지 말고 가야 되는 거. 이거, 아, 이걸 빵 때리고 가지. 왜 그걸 빵 때리지 하지 않지? 아, 미치겠네, 나 진짜. 아유, 왜 이렇게 가지? 여러분, 왜 이걸, 이걸 여기서, 왜 여기서 이걸 안 때리냐 이거예요. 먹으면은 이게 터지고 여기 먹으면서 이거 치고 센터링 치잖아. 이걸 왜 안 먹냐 이거야. 아, 나 모르겠어요. 이거 왜 이러실까요? 아, 김국수가 옛날하고 장기가 이제 그게 각도가 다른 거예요. 예? 여러분 보셨죠? 이주환님, 예? 댕한천이. 예? 아, 흥분, 흥분을 하지, 흥분을. 아, 이거 빵 때리고 가야지. 그냥 팍 하고, 팍 치고. 아, 도망가잖아. 이거 하나 더 먹, 먹겠다고 그런 거야? 말 하나 먹겠다고. 하, 뭐 그것도 좀, 백점. 그냥 숨 쉬지 말게 그냥 숨을 쉬지 않게 몰아붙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게 잘 두는 거예요. 그런 게. 자, 백호스 태강로 찾아 백호스 해야지, 일단. 아, 정말. 이거는, 이거는 그게 아니라 이거 먼저 빵 때리고 가면 여기, 여기 다 때리고 와서 이게 궁 올라오고 이게 외통수로 몰고 가는 거잖아요. 아유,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흥분할까요? 흥분하면 안 되지. 자, 일단 포가 뒤로 넘어오고, 뭐, 반, 반이야, 뭐, 이런 데로 어따리, 저런 데로 어따리. 자, 말 한번 나가주는 것도 뭐 괜찮고요. 이게 지금 한나절 걸린다는 거야. 이거 한나절 걸려요. 한나절 걸려. 한나절. 자, 여기 뒤를, 뒤 라인 잡아가는 거 좋아요. 여기 라인 잡아가는 거 좋아요. 이 차가 여기 올라오고 그러니까 여기 라인 차가 올라가서, 아, 또 이것도 안 잡아주네. 자, 또 이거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아주 안전빵으로. 세상, 세상 없이 세상 안전빵이야. 아우, 너무 안전빵이야. 아, 미치겠어. 너무 안전빵으로 노네. 어, 왜 그럴까요? 오늘 게스트는 김태수님입니다. 김태수님. 김태수님.
자, 여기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조금씩, 예, 썩 맛이 좋지 않아요. 자, 이거 올라, 이걸 올라가야 되겠죠? 예, 미뤄오지 못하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리고 뭐 이거 때리든지 요 올라가야 돼요. 이거 뭐 빨리 올려야 돼. 다른 거 둘 게 없어요. 여기 당장 얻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 아, 뭐, 뭐 그렇게 갖고 가도 되고, 그 다음에 올리겠다. 뭐 그것도 한 수예요. 좋아요. 김태수님입니다. 김태수님, 초보 장기꿈님이.
아, 예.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아까부터 준비된 것을 이렇게 해서 이거 다시 올려놓고, 예, 여기는 이렇게 해서 미, 미 먹으면 된다는 거. 이걸 해서 또 내려와서 이 말이 나가야 되는데, 네, 그냥 이거 하나 잡고 가겠다. 예, 시간 많이 갑니다. 이걸 올릴 수도 있어요. 예, 올릴 수도 있습니다. 먹을 때 같이 먹어주겠다. 올릴 수도 있어요. 먹을 때 같이 먹겠다. 자, 그때 먹겠다. 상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뭐 상대는 둘 게 없어요. 자, 이거, 이거 둔다면은 이게 지금 뭔가 이게, 이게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다른 거 둘 거 하나도 없잖아요. 예, 요거는 뭐 이 라인을 타고 올라가야 되나요? 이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이 라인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네, 상이 이렇게 빠져주는 것도 고려할 수가 있었는데, 이걸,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상이 이렇게 갔다가, 예, 이렇게 들어와서 여길 치고 나가는 자리가 괜찮아 보였죠? 이건 던져주고, 이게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와서 요 라인이 제가 볼 때는 더 그림이 더 좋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각도가, 각도를 잘 그려야 돼요. 각도를.
이 상, 이 상처리가, 이 상 떨어지면은 이게 뭐예요, 이거. 맞다이로 가는 거예요. 상 떨어지면은 이거. 자, 이렇게 옆구리 돌려서 막았는데, 옆구리 돌려서 막았어요. 이건 뭐야? 이거는 튀어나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줬네? 예? 소녀상의 계승자 임두영님?
소녀 장기 계승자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
네, 임두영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예? 아이디 이제 찾았어요?
못하.
저기 지금 저기 뭐야, 김태수님이 칠 단입니다. 칠 단. 아, 육 단까지 그랬어요?
예, 예.
육 단입니다. 육 단. 젠틀몬스타님 육 단이에요. 육 단. 예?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갔었으면 이거 벌써 끝났을 거예요. 예? 저는 그 장담합니다.
물 더 드릴까요?
아니, 아니, 됐어, 괜찮아. 아니, 여기 이름을 적어놔야 되겠다. 내가 이거 명단 다 적어놨잖아요. 정민숙님이 여기 김태수님 우리 칠 단, 육 단이라고 그랬나요?
예.
육 단으로 이번진님, 김동환님, 네, 그쪽하고 같이 되는 건데, 육 단이에요, 육 단.
아, 네, 육 단이에요. 네.
육 단이에요. 네, 지금 책 적어놨어. 체크했어요. 누구누구 몇 단인지. 예, 그동안 정말 후원, 이, 그동안 우리 우아님, 임두용님, 이십만 원씩 후원한 거 있잖아요.
예.
김세곤님, 마박승님, 박지훈 천하대표님, 이런 분들 후원한 분들 다 리스트 다 적어놨고요.
예. 이건 뭐 후원 현금으로 드릴 수도 있나요?
예.
많으면.
현금으로 드리면, 현금으로 드리면 좋죠. 자, 이건 뭐예요? 자, 이거는 그냥 포가 넘어오겠어요. 넘어올 것 같죠? 예, 여기는 들어오지 못하니까 이제 정리가 됐네. 자, 요거 때리면서, 요거 때리면서 정리가 됐습니다. 예, 그렇지! 젠틀몬스타님. 바로 그겁니다. 오, 현금 지급, 현금 지급. 아니, 김세곤님은 지금 유튜브로 들어오신 거죠? 아, 여기 대화창보다 여기가 대화창이 조금 더 빨리 올라오네. 예. 아, 급장기, 제가, 급장기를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이 김국수 급장기 이거, 이건 뭐예요? 그냥 때리면 그만이네, 차로.
네, 김태수님이에요. 자, 요걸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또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렇게 나가고 요렇게 나가서 요걸 잡으러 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또 요렇게. 이 각도를 내가 다 잡아주잖아요. 요렇게 가고 요렇게. 예?
네.
아시겠습니까?
네.
각도 다 잡아줍니다, 제가. 예? 그렇지. 각도대로 가야지. 이게 그, 이 원래 이 그림이에요, 그림이. 예, 여기 그림이다. 요렇게 막 앞으로 나가서. 빨리 봐야 되는 거예요, 빨리. 예? 이게 요렇게 나가고 이렇게 그림이 빨리빨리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번호번호님, 네, 감사합니다. 박한근님 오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털고 가는 거죠. 네, 요거는 말이 와서 먹, 먹을 것 같아요. 말이 와서 먹으면서 요걸 거는 거지. 요걸
아니에요. 무슨 잘생기긴.
잘생겼어요. 자, 이걸 때리지 못하게 하는 거고, 뒤로 가서, 예, 여기 <laughs> 살을 이렇게 뽑아요. 살을 뽑아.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말이 뭐 그렇게 나와도 되고, 맞아. 예, 여기 전면 돌파.
네.
이건 뭐 다 때립니다.
다 돼.
포로 때리고 말 때리고 싹 때려버려요. 예. 자, 요걸로 이게, 예, 요거 먹으면 끝이죠.
차로 먹을 수밖에 없죠.
못 먹어요.
네.
네, 백삼 수까지 갔어요. 백삼 수. 이러면 안 돼요. 예, 요건 먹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